Yeah. <laughs> 어? 나 이게 뭐야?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아 진짜? 소나 산타라마즈 어디가고 서원이가 왔어 아 자고있어 우와 고맙습니다 <laughs> 오, 이거 다 나눠준 거예요? 네. 오, 자, 수고했어요. 어때? 쫘악! 음, 뭐지? 아! 짠! 내가 좋아하는 말랑이를 장식해야지. 말랑이? 아! 짜잔! 나는 금화. 응. 금이야, 금화. 음, 아이스크림 하나. 어. <laughs> <laughs> 마지막은 위에. 이거. 응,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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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뭔가 부족한데. 짠. 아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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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은? i'm 이거 어떻게 맞히지? <놀람> <놀람> 嗯。Hmm? 그래서 엄마가 선물을 준비했어요. 짜잔! 어? 짜잔! 와! 아이가 갈까? 아니야, 선아. 선이 선물을 사카라 보자 주실 거고 이거는친구들한테 나눠 주러 갈까 우리? 아! <laughs> 우리 가 보자. 옳지. 서현아, 너 팔도 좀 짧아진 것 같고, 옷 색깔 좀 바란 것 같아. 일로 와봐. 야식! 짠! 크리스마스 트리에요! <laughs> 엄마, 로드 폭 타고 가야지. 왜? 어? 그래? 유돌프가 없는데? 우리 그러면 유돌프트랑 한번 꾸며볼까? 네! 우후! 좋아! 자, 먼저 하나! 렛밤! 칼 들고 뿔! 소리도 어, 고! 우후! <laughs> 우후! 우리 스티커들 붙여 볼까? 나! 네! 우후! <laughs> 꾸 <굿. 웃음> WOW! 안아주러 가볼까요?